자, 그럼 마지막 종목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파스넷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저는 사실 오파스넷이라는 종목 잘 모르는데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요?
네. 이 종목은 제가 구체적으로 인물 이름을 거론하긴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 최근에 법무부 장관께서 지금 이제 신규로 취임을 하고 굉장히 국민들한테 인기가 좋아요.
네.
그래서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혹시 정치 테마주인가요? 아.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아, 차기 대권 주자 뭐 이런 식으로 또 자꾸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관련 종목의 인맥 찾기가 또 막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인맥주로 지금 부각이 되는 주식인데요. 사실 정치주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은 과거 경우를 봤을 때 어, 지금 현재 대통령이신 분도 과거에 이제 관련된 주식이 떴을 때 장기간 상승을 하는 경향을 좀 많이 보였어요. 주가가 한 번만 상승을 하고 급락을 그대로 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주가 한 번 오르면은 또 조정을 거치고 조정을 거치면 또 재매수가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좀 잘만 활용을 하시면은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뭐 그 법무부 장관께서 뭐 무슨 선거에 나가셨다든가 아니면은 무슨 뭐 확실한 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재료 자체가 애매한 거죠.
네.
그리고 그런 재료들 같은 경우는 주가를 올리기가 상당히 쉬운 요건이에요. 뭔가 결정이 딱 나버리면은 그것은 어, 결정이 나는 순간 하락이 나오고 뭐 폭락을 할 수도 있지만은 이런 경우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기대감에 주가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잘 하신다라면은 수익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의 진행을 봤을 때는 앞으로도 당분간은 계속해서 어, 주가의 흐름이 강세를 보이지 않겠나. 그리고 저기서는 이제 제가 짧게 수익 실현을 한 걸로 나왔습니다만은 어, 다음 주에 또 집계가 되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다시 어, 금요일 날, 저, 아, 목요일 날 저점에 또 새로 매수를 해서 또 수익 실현을 한 종목이고요.
네.
이것도 노란 톡방에 제가 무료로 추천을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타이밍만 잘 잡으신다면은 좋은 수익을 계속해서 올릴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정치 테마주 하니까 정책 테마도 빠질 수가 없는데 오늘 보니까 원전 관련주들이 좀 강했었거든요.
네. 음, 예, 예,
네, 원전 관련주들이 계속 반등을 보이다가 원래는 장중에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 많이 보였지만 오늘은 그래도 종가 고가를 지키면서 끝이 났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원전 테마 어, 또다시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좀 들긴 하거든요.
예.
원전 쪽은 어떻게 보세요?
원전도 계속 부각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요. 하지만은 문제는 뭐냐면은 원전 관련 테마 종목은 주가의 흐름 자체가 과거에 상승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악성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는 상태고, 뭐 대표적인 종목 한두 개만 좀 보시면은 보성 파워텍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인 흐름은 내리막을 타고 있죠.
어. 네.
지금 보시다시피 삼월 달에 고점 찍고 이만큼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추세를 확 뒤집지 않으면은 이 종목은 다시 재상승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gasps> 그렇네요.
그리고 제가 노란톡방에서 추천을 많이 드렸던 한신기계 같은 경우도 수익 실현을 많이 했었지만은 지금은 추세가 많이 죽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종목 역시 매수가 확 들어와서 주가를 확 뒤집어주는 상황이 아니다라면은 어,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원전 쪽의 부각은 계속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새로운 주식을 좀 찾아내는 게 필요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지투파워가 그 역할을 해줄 가능성이 좀 커요.
아, 지투파워가 최근에 좀 급등이 나오면 잘 나오는 친구였거든요.
네, 이 종목은 이제 원전 쪽에서도 특히 그 소형 원자로 에스엠알이라는 그 차세대 원자로 쪽에 관련된 주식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어쨌든 간에 매수가 계속 들어와주고 있고 고점을 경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좀 잘만 활용을 하신다라면은 원전 관련주에서도 나는 배부르게 먹고 나왔어, 이런 얘기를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 제가 항상 그 노란톡방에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늘 느끼는 부분이지만은 우리 투자자들께서 항상 마음이 좀 급하십니다.
음.
손해를 보다 보니까 급하기도 하고 또 빨리 수익을 내야 된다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급하기도 해서 소개를 드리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laughs> 크게 베팅을 해버리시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네.
사실 그렇게 가면은 아무리 좋은 종목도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바로 고점에 사버리면은 물리는 상황이 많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인내심 있게 조금 기다리셨다가 주가가 좀 내려온 다음에 저점 매수를 선택하시면은 어, 아주 좋은 결과를 좀 얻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요즘 제 주변에서도 어, 주식 계좌의 수익률들을 들어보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허다하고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말 많거든요.
<laughs> 예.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이걸 좀 만회를 해보겠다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들으셔서 종목명만 딱 듣고 바로 매수를 하시는 그런 사태가 많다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저점 매수 타이밍 정확하게 또 얘기를 해주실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알찬 타이밍에 매수를 하셔야지 수익률도 굉장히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문가님, 오늘도 혹시나 우리 지난번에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도 수익을 조금 봤으니까 오늘 혹시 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히든 종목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네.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노란톡방에서도 그렇고 이 방송에서도 그렇고 항상 종목은 어, 늘 노출을 해서 뭐 감추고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네.
그냥 예, 바로바로 얘기를 드립니다.
완전 다 오픈하시나요?
굳이 그 감춰야 될 이유도 없고 종목에 대해서도 뭐 매수가 유입된 걸 봤으면은 자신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깨고 내려갔다든지 저점을 깨고 내려갔다든지 이런 경우에 어떤 추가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 나면은 어, 항상 말씀을 다 드려요.
네. 오.
드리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종목들이 안다고 해서 그렇게 대응이 쉬운 종목들이 아니에요. 사실 뭐, 어, 종목 자체를 굉장히 감추면서 뭔가 큰 국가 기밀을 말해 주듯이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laughs> 네.
종목 자체는 쉽게 말씀드리는데 문제는 그걸 대응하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주가 자체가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앞에서 뭐 지투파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해서 바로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좋은 가격대가 왔을 때 아니면은 또 좋은 가격대로 내려올 때 이럴 때 분할 매수한다든지 저점 매수한다든지 이런 기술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또 매수하고 난 다음에 뭐 예상대로 진행을 안 했을 때 앞으로의 차후 추가적인 대응 이런 것들에 대한 전략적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종목 말씀드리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음.
그리고 그런 종목들은 항상 어, 뭐 늘 말씀하시는 부분이기도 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결국 올라갑니다. 그렇지만은 그걸 어떻게 타이밍을 잡고 또 얼마나 좀 요리를 잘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수익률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꼭 노란 톡방에 오셔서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종목 말씀드릴 거니까요. 그 종목 들으시고 노란 톡방 오셔서 그 대응 전략까지 같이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히든 종목을 공개를 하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오늘 몇 개가 되는 종목이 나갈진 모릅니다. 하지만 종목명은 공개될 테지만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요. 정확한 매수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 매수 타이밍은 노란톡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장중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방송이 이제 진행되고 다음 주 내일에 들어갈지 언제 들어갈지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실시간 노란톡방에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자, 옆에 큐알코드 떠 있으니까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 어플 켜주시고 바로 여기 갖다만 댄다면 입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로도 참여 가능한데요. 받는 사람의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최병곤 대표님 이제 입력하신 다음에 전송 눌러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끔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야지 언제 매수 타이밍인가요? 이런 거 다 아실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바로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혹시 전문가님, 지투파워라는 종목이 어쨌든 전문가님의 관심 종목은 맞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관심 종목도 맞고요.
네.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기회를 가지고 있을 때마다 타이밍을 노릴 만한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돼요.
오, 네.
저는 한번 종목을 선정을 하면은 사실 투자자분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테마주 하니까 이 종목은 상승이 나올 때는 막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씩 올라버리고 어떤 경우 그 다음 날까지 올라버리면 오십 퍼센트 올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께서는 이 종목이 사면은 내일이라도 당장 급등할 것 같은 생각에 마음이 급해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주식 거래를 해보면은 중대형주는 말할 것도 없지만은 이 굉장히 빠른 테마성 종목들도 실제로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완전 시세 분출을 하기까지 최소한 한 달 이상, 그리고 길게는 뭐 석 달, 넉 달, 그리고 과거에 이제 뭐 정치 관련 테마성 종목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상승을 이어왔었거든요. 그리고 또 코로나 때는 뭐 코로나 치료제라든지 백신 관련주들은 일 년 이상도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실제로 종목의 진행은 굉장히 더디게 더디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제가 종목을 하나 선정을 하면은 그 종목을 거의 뭐 한 달, 두 달씩 계속 사고 팔고 하면서 결국 시세가 터질 때까지 끌고 가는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뭐 지투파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언급을 드렸지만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반복해서 언급드릴 가능성도 높고요. 그리고 또 조정 줄 때 투자자분들께서 좀 잊어버리실 만한 시점에 또 요 타이밍입니다. 한번 공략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일단 지투파워는 관심 종목으로 챙겨가시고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수익률표상에서 나왔던 이런 종목들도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나온 종목들이요, 이제 전문가님께서 굉장히 사골 전략으로 이제 먹고 또 먹고 전략을 쓰시는 그런 종목입니다. 고려산업, 오파스넷, 현대에버다임, 한일사료. 자, 현대에버다임이나 한일사료도 이전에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지난주 집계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이게 매수 타이밍이 보일 때마다 말씀을 해주시니까요. 좀 내가 수익을 좀 짧게 짧게 좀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히든 종목이 뭔지 공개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근데 테마 같은 거를 조금 알아볼 수는 있을까요? 어떤 테마를 좀 위주로 보고 계세요?
저는 지금 또 얘기를 반복할 수밖에 없어서 제가 조금 민망하긴 한데 결국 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예요.
네. 아, 네.
음, 우크라이나 재건 쪽은 왜 자꾸 제가 언급을 드리냐면은 사실 뭐 우크라이나 재건이 우리나라의 지금 어떤 기업들 상황하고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게 부각되기 시작한 것도 거의 사월쯤이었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막연하다. 그리고 뭐 지금 한참 전쟁 중인데 무슨 재건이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마는 희한하게도 그 관련주들은 계속해서 후속 매수가 들어오고 주가에 상승을 시켰어요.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냐면은 이 재건 관련주를 제가 자꾸만 우기고 이거 사야 됩니다, 이거 공략해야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시장을 쭉 보니까 시장에서 내용 자체는 좀 황당하고 그다음에 현실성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매수세가 그쪽을 자꾸 밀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쪽에 매수가 자꾸 들어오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저는 시장을 읽어주는 사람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매수세가 자꾸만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쪽을 타이밍을 노립니다. 이러기 때문에 그쪽을 자꾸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까지의 반응을 봐도 아마 또 매수가 부각되고 또 좀 매수세가 새롭게 들어오고 또 무슨 재료가 있으면 또 주가를 띄울 만한 요소가 충분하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 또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뭐 전쟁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 뭐 국토의 어떤 뭐 절반 이상, 어떤 경우에는 어떤 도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된 상태라서 결국 재건을 해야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국내 기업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라도 그쪽에 참여를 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결국 이슈가 돼서 주가의 상승을 계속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종목 아니면 새로운 또 뭐 스타성 종목이 또 나올, 나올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까지는 어쨌든 재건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부각될 가능성이 크고 또 후속 매수가 자꾸만 들어오고 있다.
음. 네.
뭐 요렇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음. 지금 좀 수급이 좀 나와줬고 좀 괜찮은 종목 어쨌든 알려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네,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말씀드려야죠. 근데 뭐 사실 들으시면은 좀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은 주식시장이라는 게 항상 그래요. 제가 노란톡방에서도 이러이러한 종목을 사십시오. 그리고 뭐 또 투자자들께서 이제 그 종목을 사서 수익이 나시면은 아, 이거 수익 실현했어요. 그러면 이제 또 어떤 거 살까요? 또 다른 종목 뭐 있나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근데 그것보다는 그 종목이 또 타이밍이 오면 또 노릴 공략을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 종목은 지금 이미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또 매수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완전 시세가 분출돼서 크게 터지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 종목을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laughs> 말씀드려야 될 종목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현대에버다임을 또 넣으셔야 된다고 봅니다.
아, 우리 수익 냈던 종목.
그렇죠?
네, 이 현대에버다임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근데 이 현대에버다임, 그러면 언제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거는 저희가 어떻게 알아야 되나요?
일단은 제일 쉬운 방법은 노란톡방에 오셔서 제 얘기를 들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직접 얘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현대에버다임을 지금 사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들으시고 조금만 집중하시면 금방 이해하실 수 있는 수준이에요.
네.
그래서 어, 거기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혼자 거래를 하신다라면은 지금 이틀 연속 상승 나왔으니까 내리는 타이밍, 거기에서 또 천천히 타이밍을 잡아가시면은 매수가 또 금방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공략을 하실 때 테마성 종목은 항상 기본이 돼야 될 것은 얼마를 깨고 내려가면은 나는 이 종목에 대해서 포기를 하겠다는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 현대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낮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얼마를 깨고 내려가면은 이 종목은 포기하겠다라는 기준만 잡고 가시면 되고, 그 부분도 사실은 노란톡방에서 말씀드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하나가 공개가 됐습니다. 바로 현대에버다임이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 어, 현대에버다임이래, 내일 사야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정확히 좀 저점 타이밍에서 잡으셔야지 수익률 또 두 자릿수 수익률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좀 짧게 들어가셨다가는 굉장히 좀 안 좋은 위치에서 자리를 잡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노란톡 참고하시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근데 이런 히든 종목을 듣다 보니까요, 그런 고민이 생깁니다.
네.
자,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지난주에 손절을 많이 하신 개인분들이 많으셔서 아, 아직 들어가면 안 되지, 나 투자 지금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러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러시죠.
지금 상황에서 투자 좀 괜찮은가요?
아, 그 부분을 제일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제가 이제 목요일 날도 그 얘기를 했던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만약에 지금 전체를 다 팔아버리고 투매를 하게 되면은 우선 한 삼십 분 정도는 마음이 편해요. 아, 이제 다 속, 다 내려놔 버렸다.
네.
속 편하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문제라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다 팔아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주식시장을 보는 시각 자체가 부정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또 다른 하락의 원인을 찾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결국 주식을 살 수가 없는 구조에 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전체 주식을 다 파는 행위는 좀 자제를 하셔라라는 말씀 드렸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대응을 하셨더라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좀 잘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증시는 어제하고, 아, 참, 금요일하고 월요일 오늘까지 상승이 연속으로 이어졌지만은 아마, 아마도 제가 봤, 제가 봤을 때는 주 중반이나 후반 정도에는 한번 다시 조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음.
그때 지금 매도를 했던 분들은 저점 매수 타이밍을 한번 기다려 보시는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 매수 타이밍을 노리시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 우리 주식을 다 팔아버리신 분들도 너무 시장에 대해서 두려워하실 게 아니라 그런 저점 타이밍을 이용하시면은 충분히 헤쳐나가실 수 있다. 요 말씀까지 같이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 주 중반에 조정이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지금 그럼 국내 증시가 아직 바닥을 확인한 게 아닌 건가요?
네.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바닥은 지금 수급적으로 어느 정도 확인을 했다라고 보는데요.
네.
다만 이제 과거의 경우에도 그 다양하게 형태를 가지긴 했지만은 결국은 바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대부분은 하루 정도나 이틀 정도 강한 갭하락이라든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매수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았었기 때문에 뭐 지금 매수를 놓쳐버리신 분들이나 주식을 다 던져버려서 매수를 해야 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타이밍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알겠습니다. 오히려 조정 구간 타이밍을 좀 활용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지금 전체적인 모든 종목을 투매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갖고 있는 종목들이 조금 힘들다 이렇다면요. 우리 전문가님 통해서 한번 종목에 대한 고민도 나눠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히든 종목 현대에버다임 하나 나갔습니다. 나머지 종목이 또 있다고 하는데 제가 살짝 듣기로는 이 종목 굉장히 어, 좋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요. 노란톡방 안에서 방송 끝나고 전략에 대한 것들은 다 얘기를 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바로 옆에 큐알코드 떠 있으니까 휴대폰 기본 카메라 켜주시고 바로 여기 네모난 데 갖다만 댄다면 노란톡방 입장 가능합니다.
자, 수익이 나온 종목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간 일 등으로 나오셨고요. 한 주 동안에, 지난주 한 주 동안에만 무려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오늘 스타킹 일 등의 자리를 차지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 월간 일 등까지 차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월간 일 등을 응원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시청자분들 추첨을 통해서 상품권도 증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최병곤 대표님의 팬이 되셔서 또 노란톡방에 입장해 주시면 다양한 상품권까지 나간다. 그런 점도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그러면 이제 국내 증시나 뭐 이런 원전 관련된 얘기는 끝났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동차 관련해서 오늘 좀 급반등이 나와주긴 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좀 인상적이었는데 언론에서 테슬라의 대항마로 이 전기차 시장에서 점유율을 조용하게 급격히 좀 늘리고 있는 이 이야기가 나오면서 오늘 자동차 관련주들 현대차, 기아차, 뭐 만도, 현대위아 등등에서 거의 칠, 팔 퍼센트에 달하는 좀 강한 상승세를 보여줬거든요.
음. 네.
근데 이게 지금 이 주가 흐름이 지금 좀 반등이 나와줬지만 그대로 끌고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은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네.
일단 예, 상황 자체는 긍정적이에요. 그 일단은 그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상승이 제한적인 것보다는 훨씬 긍정적인데 중요한 것은 상승 자체가 좀 더 이어져야 됩니다.
오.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어, 오늘 상승이 강했으니까 내일까지도 추가적인 매수가 한번 더 들어와줘서 뭐 이 최근에 전고점이 이제 대략 현대차 기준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네.
현대차 기준이면은 십구만 원이에요. 이 십구만 원을 좀 뚫어주거나 아니면 여기서 좀 강한 흐름을 보여줘야지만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사실 현대 기아차는 국내 소비자들한테는 굉장히 우리 속된 표현으로 가루가 되도록 이렇게 좀 비난을 받고 있는데 외국에서는 상당히 반응이 좋아요.
네.
특히 일본 시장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출시가 처음 되고 지금 이제 점유율을 높이려고 하는데 일본 소비자들은 굉장히 놀라는 분위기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의 대항마 이런 식의 얘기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그것과는 별개로 주식시장은 또 새로운 문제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수가 좀 계속 들어와서 십구만 원대를 넘어줄 때 이 종목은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좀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좀 정리가 되겠네요.
아, 현대차는 십구만 원 악고점을 좀 돌파를 해야 상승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뭐 이전에까지 많이 내려와서 어, 오늘 올랐으니까 더 올라가겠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일단은 십구만 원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문가님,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벌써 방송이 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일단 현대에버다임을 아까 히든 종목을 하나 얻었긴 하지만 우리가 나머지 종목 하나 더 있잖아요.
네. 네.
저는 이 종목이 참 궁금했거든요.
예, 사실 제가 이 종목을 꼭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앞서 지금 우리 투자자들께서도 질문을 많이 하셨던 부분이고 또 아까 우리 앵커님도 질문하셨던 자동차하고 관련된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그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 지금 차량 출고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지금 인기 차종 같은 경우는 일 년이나 일 년 반을 대기를 해야 돼요. 그만큼 지금 차량을 신차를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에 반해서 쌍용차 같은 경우는 뭐 제 지인분이 한 분 요번에 그 쌍용차를 출고를 했는데 주문하고 일주일 지나니까 바로 신차가 나왔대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살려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이 상황이 돼버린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오.
근데 그게 오히려 지금은 아이러니하게도 장점으로 부각이 돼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사고 싶으면 언제든지 사면은 바로 출고가 되는 상황이고, 또 최근에 쌍용차의 신차 모델이 나왔습니다. 토레스라고 신차 모델이 나왔는데 이게 사전 계약으로만 만 이천 대가 계약이 됐어요. 하루에만. 그래서 굉장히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쌍용차의 가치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쌍용차가 지금 새로운 주인을 맞이해야 되는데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상당히 좀 그 승패가 갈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현재로서는 케이지그룹이 역시 유력하게 지금 후보로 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지그룹 같은 경우는 케이지이티에스도 매각을 하고 그 밖에 이제 실탄을 많이 장전을 해서 인수 자금이 충분한 상태고 기업 자체도 규모가 큰 상태예요.
네.
그래서 아마 케이지 관련주들이 좀 더 추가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케이지케미칼이에요. 최근에 이 종목이 매수가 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 자체도 좋아졌고 또 흥행에서도 지금 현재로서는 뭐 충분히 좀 추가적인 상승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그런 흥행이 돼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자동차 쪽에 의외로 지금 쌍용차가 이제 현대 기아의 어떤 그런 출고 문제 때문에 득을 보는 상황이고, 신차 부분에서도 어 지금 상당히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거를 인수할 유력한 후보인 케이지그룹 관련주들이 새롭게 부각되면서 주가 상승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 케이지케미칼은 테마성 종목이기도 하지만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업 자체도 뭐 상당히 실적인 안정성 면이 좋기 때문에 어 우리 투자자들께서 좀 주식을 사고는 싶은데 지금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리고 테마주는 겁이 난다 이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종목을 역시 노림수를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만 이 종목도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오르면은 바로 급하게 사지 마시고 어, 좀 밀리는 타이밍이라든지 좀 여유를 갖고 저점 투자 타이밍을 찾으신다면은 좀 좋은 대응이 될 것 같다.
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쌍용차를 보자면 앞으로의 좀 실적 기대감도 있을 수 있겠고 특히나 사월 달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쌍방울과 케이지 간의 그런 경쟁이 있었는데 케이지가 그래도 굉장히 유력한 인수 후보로 떠오르면서 지금 케이지 케미칼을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네.
여기서도 저점 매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히든 종목 두 개 나왔습니다. 현대에버다임과 케이지케미칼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 관한 종목의 전략을 아시려면요. 노란톡방 입장을 해주셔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옆에 큐알코드 떠 있으니까요. 이 네모난 큐알코드 휴대폰에 기본 카메라로 그냥 갖다만 대신다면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갖다 대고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문자로도 참여 가능합니다. 문자는 샵 삼구팔구 번 눌러주시고요. 최병곤 세 글자 보내주신다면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수 있게 링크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타킹 주간 일 등은 최병곤 대표님과 함께 해봤고요. 오늘 스타킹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